응심이가 탐정사무소를 차렸다. 왠지 멋져 보여. 그래서 나도 명탐정이 되어보기로 했다. 우리 반 명탐정! 응? 이게 다 뭐야?
음.
어?
아, 내가 오늘부터 탐정사무소를 차렸거든. 앞으로 명탐정이라고 불러줘.
명탐정 코난 만화책 읽었구나?
아, 코난 짱 멋지지 않냐? 얘 때문에 반바지 입은 미소년이 좋아지기 시작했어.
팬심으로 탐정하는 거구나.
꼭 그렇지만은 않아. 음.
응심탐정!
음?
내 고양이가 실종됐어.
네 어깨에 붙어있는 고양이 털의 길이와 색으로 봤을 때 터키시 앙고라 고양이야.
정말 대단해!
범인은 바로 얘!
아! 아, 채, 두고 보자 명탐정 응심.
응심탐정 고마워.
응? 눈이 하트 모양이야. 나한테 반했다는 증거지.
맞아, 나랑 사귀자.
음, 탐정이 되면 미소년들에게 인기 짱짱이 되겠지.
명탐정은 추리를 잘해야 하잖아.
<laughs> 내 추리 실력 보여주지. 반지 너! 눈에 눈곱과 입 옆에 침자국이 그대로 있어. 즉, 넌 오늘 아침에 세수를 하지 않았다는 거야.
어, 어, 사실.
이 손톱 끝에 빵 부스러기. 아침으론 빵을 먹었군. 그리고 이 냄새, 너 오늘 장 안 좋지?
엄마야! 소름! 대박 사건 완전 장난 아니다!
음, 뭐 이 정도로?
다 맞췄어! 너무 멋져, 응심 탐정.
왜 이래? 이 정도쯤이야.
나도 할래!
뭘?
명탐정! 이제부터 내 꿈은 명탐정! 너무 멋져! 너 어제는 동물 조련사가 되고 싶다고 했잖아.